안녕하세요. 케이트쌤이에요. 오늘 강의 오신 걸 환영해요. 앞에서 코이쌤과 배운 내용들을 저와 함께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강의는 이십오 주차 Unboxing Why Do We Love It Step 포부터 파이브입니다. 저와 함께 Write and Speak 공부하도록 할게요. 레벨 칠에서는요, 저희가 어, 유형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우선 표현들을 먼저 같이 한번 훑어본 후에 그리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표현은 바로 be attributed to인데요. 이 표현은 뭐뭐에서 기인하다, 뭐뭐 덕분이다, 때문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뒤에 명사가 오고요. 다음은 바로 be into인데요. Be into는 interest in과 비슷한 표현이지만 조금 더 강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뭐뭐에 빠져있다, 열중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be into 다음에는 명사가 오고요. 다음 표현은 a variety of인데요. 이 표현은 다양한 무엇 무엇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무엇 무엇이기 때문에 of 뒤에는 복수 명사가 옵니다. 마지막은 in a 뭐뭐뭐 sense인데요. 이 표현은 뭐뭐한 의미에서 뭐뭐로 볼 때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a 다음에는 형용사가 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유형인데요. 첫 번째 유형은요, 대화 안에 빈칸을 같이 한번 채워볼 거예요. 빈칸 안에 보시면 이렇게 clue들이 나와 있죠. 그래서 앞에서 배운 표현을 활용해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A가 말합니다. 대학 두 곳에 합격했는데 어디를 선택할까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I got accepted to two universities. Which one should I choose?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학에 합격했다라고 할 때는 주로 got accepted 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다음 보시면 나라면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제공되는 대학으로 가겠어요죠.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니까 우리 a variety of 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야겠죠. So if I were you, I would go to a university that offers a variety of club activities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of 뒤에 복수명사 나와 있죠? 그리고 이 문장에 were, were이 나온 이유는 I 다음에 지금 were이 나온 이유는 가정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I 다음에 would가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바로 쉬나는 항상 K-pop 음악에 맞춰 춤 연습을 해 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Sheena is always practicing dancing to K-pop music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문장 보시면 is practicing은 현재 진행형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dancing은 여기서 춤추는 것을 뜻하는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연달아 나왔다고 해서 헷갈리지 않길 바랄게요. 그랬더니 B가 요즘 우리 학교 많은 여학생들이 K-pop에 빠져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죠. 빠져있잖아 이니까 우리 be into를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many girls at my school are into K-pop these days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비동사가 복수 형태로 사용이 된 거죠.
다음은요. 요즘 석유 수, 요즘 석유 수요가 왜 떨어진 건지 아니죠. 그래서 Do you know why the demand for oil has dropped recently? 라고 문장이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즘이기 때문에 지금 얼마 전부터 최근까지 수요가 떨어진 상황이어서 지금 have P P, 우리 현재 완료를 사용을 한 겁니다. 그다음에 다음 기사에서는 석유에 대한 수요가 적어진 건 세계적 전염병에서 기인한 거래 라고 얘기합니다. 기인한 거래이니까 우리 attributed to라는 표현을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the article says that the low demand for oils is attributed to the pandemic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주어가 그 that 이하의 문장의 주어가 the low demand이기 때문에 지금 비동사가 단수형으로 사용이 된 겁니다. 다음은요. 누군가가 일 초 기다려 라고 말한다면 그것을 문자 그대로의 의미를 받아들여서는 안 되죠. 자, 보시면 의미, 의, 뭐뭐의 의미로이기 때문에 우리 in a sense를 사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보시면 if someone says wait a second, it should not be taken in a literal sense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literal은 지금 문자 그대로의 뜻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문장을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난 정확하게 일 초만 기다리려고 했지 하하하하 라고 B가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시면 I was going to wait exactly one second 하하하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미래 시제이기 때문에 be going to를 여기서 지금 사용이 된 겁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유형은요. 마찬가지로 빈칸을 채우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채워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부분적으로 증가하는 관광객의 수는 한류에 기인합니다. 이죠. 기인하니까 그렇죠. 우리 바로 is attributed to, be attributed to 라는 표현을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in part, the growing number of tourists is attributed to the Korean wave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주어가 the growing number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지금 단수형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근데 만약에 a number of tourists라고 하면은 우리 주어가 tourists가 돼서 비동사가 그때는 복수형 are로 사용이 된, 돼야 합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바리스타가 다양한 원두로 커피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죠. 다양한 원두이니까 우리 a variety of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서 a barista is making drip coffee with a variety of beans라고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도 복수형 나와 있죠. 복수명사. 그리고 우리가 커피를 만들다, 커피를 내리다 할 때도 make coffee라는 표현 쓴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요. 해리포터 책에 푹 빠진 사람들은 이 놀이기구를 좋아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죠. 푹 빠진 거니까 be into. 그래서 people who are into the Harry Potter books will love this ride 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도 주어가 지금 어, 복수이기 때문에 우리 복수 형태 are를 사용을 한 거고요. 지금 who부터 그리고 books까지는 people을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요. 실용적인 의미에서 이 제품의 품질은 가격에 비해 좋습니다. 이죠. 실용적인 의미, 실용적인 의미에서니까 우리 in a sense를 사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in a practical sense 형용사 있죠. The quality of this product is good compared to the price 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compare to는 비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Compare A to B라는 표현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유형은요, 영작하기예요. 영작하기 내용은 스텝 일 to 쓰리에 또 나오는 그 문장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잠깐 pause를 하신 후에 먼저 영작을 해보시고 저와 함께 어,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요, 데이비드는 대학에 다닐 때 역사 박물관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죠. 빠져 있다니까 우리 be into를 사용을 해서 David was into history museums when he was in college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시제가 과거 시제이고 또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was를 사용을 한 거죠. 그리고 when은요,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우리는 그 포도밭에서 다양한 치즈와 와인을 먹어봤습니다. 이죠. 다양하니까 우리가 a variety of라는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we tried a variety of cheeses and wines at the vineyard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cheeses 지금 복수 형태가 나왔는데요. 치즈의 종류를 얘기할 때는 이렇게 복수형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존의 인기 하락은 그의 태도 때문입니다. 그죠? 뭐뭐 때문이다, 기인하다 할 때는 우리 be attributed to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John's drop in popularity is attributed to his attitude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주어는 John's drop, 하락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비동사 단수형을 사용을 한 겁니다. 다음은 넓은 의미에서 이 두 소설은 대조적인 설정에도 불구하고 비슷합니다. 그죠? 넓은 의미에서니까 우리 in a sense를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in a broad sense, these two novels are similar despite their contrasting settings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broad는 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용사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despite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표현 공부 모두 마쳤고요. 이번에는 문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요, 우리가 이렇게 같이 문법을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네 가지 문법이고요. 첫 번째 문법은 think 플러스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think, believe, suppose 이런 단어들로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경우에 의문사가 문장 맨 앞으로 옵니다. 다음은 주어를 보충해주는 동명사인데요. 주어에 대해서 우리 보충 설명할 때 우리 동명사로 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그럴 경우에 주어 뒤에는 비동사가 옵니다. 다음은요, 전치사 플러스 의문사절인데요. 전치사 다음에 의문사리, 의문사절이 올 경우에는 목적어로 사용이 되고요.
마지막은 의문사 강조하기인데요. 의문사를 강조할 때는 의문사 is that절이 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풀면서 같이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요. 태호는 당신이 남자친구를 어디서 만났는지 관심이 아주 많아요. 이죠. 그래서 interested in과 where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의문사 절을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뒷부분은 지금 목적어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보시면 whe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 있고 interested in은 관심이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다음은요. 샬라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혼자 여행하는 거예요. 이죠. 그래서 지금 여행하는 게 샬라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동명사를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what makes Shala happy is traveling alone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traveling은 뭐뭐 하는 것, 여행하는 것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어떤 회사가 가장 많은 제품을 판다고 믿으세요? 이죠. 믿으세요 라는 의문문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What company do you believe sells the most products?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이럴 때 우리 지금 이 문장에 believe가 왔기 때문에 의문사 what이 문장 맨 앞에 온 겁니다. 다음은 그녀가 지난주에 파티에 입고 온 것은 무엇이었나요? 라고 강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의문사 강조하기를 사용해서 What was it that she wore to the party last week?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시제가 과거 시제이니까 지금 was랑 그리고 또 were를 사용했는데요. Wore는 입다 wear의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 시제, 과거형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유형 넘어갈게요. 이번 유형은요, 영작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도 여러분께서 pause를 하시고 먼저 영작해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요, 당신은 이번 여름에 어디를 여행할 계획인가요? 이죠. 그래서 우리가 Where is it that you plan to travel this summer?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어, 의문사 is it that 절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그 팀의 임무는 고객 정보를 디지털화하는 것입니다죠. 그럼 여기 디지털화하는 게 그 팀의 임무를 지금 보충 설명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동명사를 사용하면 됩니다. The team's task is digitizing customer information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비동사가 나왔죠. 그래서 is 단수형, 그 다음에 동명사 digitizing, 디지털화하는 것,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호텔이 언제 다시 문을 열 것이라고 믿나요? 이죠. 믿나요? 라는 동사가 나온 의문문이죠. 그래서 when do you believe the hotel will reopen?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의문사가 문장 맨 앞에 왔죠. 언제이니까 우리 when으로 사용한 거고요. reopen은 다시 문을 열다 라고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다음은 최종 결정은 배우들이 오디션에 어떻게 연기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달려있다, 우리 depend on 이라는 우리 표현이죠. 그래서 문장 보시면 the final decision depends on how the actors perform at the audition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전치사 플러스 뒤에 의문사 절이 나와 있죠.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유형은요, 지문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빈칸 안에 단어들이 나와 있죠. 여러분께서 먼저 배열을 해보시고 그리고 저와 함께 정답 확인 후에 또 해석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문제 한번 배열해 보실게요. 네, 정답은 What kind of creator do you think makes the most money? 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think 간접 의문을 사용한 거고요. 전체 문장 보시면 What kind of creator do you think makes the most money on YouTube입니다. 어떤 크리에이터가 당신 생각에는 가장 수입이 많은 것 같냐 유튜브에서 라고 얘기를 하죠. Surprisingly, the highest paid YouTuber of twenty twenty is an elementary schooler named Ryan Kaji입니다. 놀랍게도 수입이 가장 많은 유튜버는 이천이십 년도에 초등학생이래요. 그리고 그 이름은 라이언 카지랍니다. He is just one of the countless YouTubers who keep posting videos of unboxing이죠. 그는 하나의 사람이래요. Countless는 셀 수 없이 수많은이죠. 그래서 유튜버들, 수많은 유튜버들 중 한 명이래요. 그리고 그는 keep posting, 계속 올린대요. 여기서 posting은요, 게시물을 올릴 때 사용을 하는 단어이죠. 그래서 어, unboxing하는 영상을 계속해서 올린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배열해 보실게요. 네, 정답은 taking a product out of a box입니다. 지금 이 문장은 앞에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unboxing은요, 원래 take out은요, 꺼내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taking out 하면 여기서 어, 꺼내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꺼내는 것이래요. 제품을 상자에서. But with the advent of YouTube and the sharing of online videos, unboxing has become a phenomenon. With는 뭐뭐로 인해, 여기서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하지만 어, 뭐뭐로 인해 advent 등장, 유튜브의 등장과 그리고 온라인 영상을 공유함으로써 인해, 그로 인해 unboxing은요, 뭐가 되었대요. 하나의 현상이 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the popularity of unboxing often stems from children looking at toys being unboxed이죠. 그래서 popularity, unboxing의 인기는요, 종종 뭐뭐 때문이다, 뭐뭐로부터 생기다 라는 뜻인데 뭐뭐 때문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아이들 때문이래요. 아이들이 보는 장난감이 unboxing 되는 것을.
But many adults enjoy unboxing too because watching YouTubers unbox items gives them a vicarious thrill입니다. 하지만 많은 성인들 또한, 많은 성인들도 unboxing을 즐긴다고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watching 보는 것, 유튜버들이 물건들을 unboxing하는 것을 보는 것은 준대요. 여기서 그들, 그들에게인데 여기서 그들은 성인들을 뜻하는 거죠. 성인들에게 vicarious, 대리만족이요. 짜릿한 대리만족을 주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은요. Unboxing videos have been called hypnotic to watch. Unboxing 영상은요, 뭐뭐라고 불려졌대요. 최면술로 그것을 보는 것은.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우리 문제가 나와 있죠. 한번 배열해 보실게요. 네, 정답은 look at what a product is actually like입니다. 그래서 in a practical sense, 어, 실제, 실제 실용적인 면에서, 실, 실용적인 의미에서 그것은요, 뭐뭐 하게 해준대요. 소비자들에게 그것을 보게 해준대요. 제품이 어떤지 실제로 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지금 어, 의문사 플러스 절 나와 있죠. 전치사 플러스 의문사절 나와 있죠. 죄송합니다. 다음, 다음 네 번째 문제 같이 한번 배열해 볼게요. 네, 정답은 What is it about unboxing videos that이죠. 지금 의문사 강조, 의문사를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 문장 한번 읽어보시면 What is it about unboxing videos that is attractive to you? 이죠. 자, 그러면 대체 뭐에 관한 거냐, 뭐에 대해서 거냐, unboxing 영상이 당신에게 호감을 주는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지문 문제 푸는 것 모두 완성했고요. 이번에는 우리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우리 speaking인데요. 우선 대화 내용을 살펴본 후에 어, 문장을 또 완성해보고 또 같이 한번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얘기합니다. Hey, check out this YouTube video. 어, 유튜브 영상 한번 봐봐 라고 얘기를 하죠. It's just a person opening a box. 그냥 상자를 여는 사람인데? 라고 얘기를 하죠. Yeah, that's the point. 그게 핵심이야. It's an unboxing video. 이거는 unboxing하는 영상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Oh, I think I've heard of unboxing, but I thought it was just for kids 라고 얘기를 하죠. Unboxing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그냥 아이들을 위한 거라고 생각했어 라고 얘기를 하죠. No, there are unboxing videos for people of all ages 라고 얘기를 하죠. 아니, 모든 연령대를 위한 unboxing 비디오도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I see, 그렇구나. What kind of product is this particular video featuring? 이라고 얘기하죠. 그렇구나. 이 특정한 비디오는 이 특정한 영상을 어떤 제품들을 다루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featuring은 다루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랬더니 the latest smartphone, 최근 스마, 최신 스마트폰에 관한 영상이야 라고 얘기하죠. I'm really into tech gadgets 라고 얘기합니다. Really into는 정말 빠져 있다 라는 거죠. 나는 음, 기술 기기에 정말 빠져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Interesting, 흥미롭네. Let's keep watching. 계속 봐보자. I've been wondering what accessories come with that phone 이라고 얘기하죠. 그 핸드폰과 어떤 액세서리가 딸려온지 너무 궁금했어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문장, 문장 모두 완성했고요. 그 대화 내용 안에 있는 문장을 우리가 새롭게 만들고 또 따라하는 연습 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요. A는 무엇을 다루는 거야? 이고요. 그래서 what is A featuring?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그것은 B를 다루고 있어 해서 it is featuring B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이 책은 무엇을 다루는 거야? 이죠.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What is this book featuring?
What is this book featuring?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그것은 대가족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 이죠. 그래서 it is featuring the story of the big family라고 해주시면 돼요. 대가족 big family죠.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t is featuring the story of the big family.
It is featuring the story of the big family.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 전시회는 무엇을 다루는 거야? 이죠. 해서 What is this exhibition featuring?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우리 따라해 볼게요. What is this exhibition featuring?
What is this exhibition featuring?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그것은 모네의 작품을 다루고 있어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It is featuring the paintings by Monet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해 볼게요. It is featuring the paintings by Monet.
It is featuring the paintings by Monet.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Speak What You Think 파트로 넘어갈게요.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께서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와 함께 모본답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What kind of unboxing video have you ever seen? 이요. 그럼 어떤 종류의 unboxing 영상을 본 적이 있어? 라는 질문이죠. 자, 한번 질문하도록 할게요. What kind of unboxing video have you ever seen? 네, 정답은요. I've seen an unboxing video of rare brand sneakers on YouTube 라고 얘기를 하죠. 아, 나는 흔하지 않은 브랜드의 운동화를 unboxing하는 것을 봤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물어본 질문에 여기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ve seen an unboxing video of 하고 보신 걸 그 뒤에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질문이요. Why did you watch it and what did you think of it? 죠. 그것을 왜 봤고 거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느낀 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그럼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할게요. Why did you watch it and what did you think of it? 네, 정답은 I just wanted to buy them after checking out what they really looked like and the video really helped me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면 어, 그들이 어떻게 실제로 어떤지 확인한 후에 사고 싶었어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 영상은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됐어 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접속사를 인해서 이렇게 문장을 같이 이어주면 어, 이어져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대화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I'm thinking about starting a YouTube channel 이라고 얘기하죠. 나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려고 생각 중이야. 그랬더니 Cool, what kind of videos are you going to make? 멋지다. 어떤 종류의 영상들을 만들 건데? 라고 했더니 I'm not too sure yet. 아직 확실하지 않아. But I'm thinking about making unboxing videos. 하지만 나는 unboxing에 관한 영상을 만들까 생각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Oh, I think you'd be good at that. 너 그거 되게 잘할 것 같은데. What would you unbox? 라고 얘기하죠. 어떤 것을 unbox 할 건데? 라고 했더니 Since I love handbags, I was thinking about unboxing a variety of designer handbags 라고 얘기하죠. 내가 핸드백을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어, 여러 유명 디자이너 핸드백을 unboxing하는 것에 대해서 해볼까 생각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I will watch that. 어, 나 그거 볼래. But wait, 하지만 wouldn't it be expensive to buy multiple designer handbags? 라고 얘기하죠. Multiple, 다양한, 여러 개의 유명 핸드백을 사는 것은 좀 비싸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하죠. 음, I guess so. 그럴 것 같아. I didn't think that far ahead yet. 아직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네. 라고 얘기를 하죠. Maybe you can unbox designer bags after you start making money from your YouTube videos 라고 얘기를 하죠. Maybe 유명, 어, maybe 유튜브로부터 돈을 번 시작, 돈을 벌기 시작한 후에 유명 디자이너 브랜드를 unboxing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You're right, 너 말이 맞아. Maybe I'll start by unboxing some affordable handbags first 라고 얘기하죠. 우선 적당한 가격의 핸드백을 몇 개 unboxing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대화 내용 모두 같이 봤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문장, 그 안에 있는 문장을 새롭게 만들면서 따라하는 연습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A 할까 생각 중이야죠. 그래서 I'm thinking about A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그것은 B 하지 않을까 해서 wouldn't it be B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실게요. 이 시장에 투자할까 생각 중이야죠. 그럴 때 I'm thinking about 하고 investing in this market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I'm thinking about investing in this market.
I'm thinking about investing in this market.
잘하셨습니다. 그것은 너에게 지금 당장은 위험하지 않을까? 이죠. 그럴 때 wouldn't it be 위험하다, risky for you right now? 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한번 따, 따라해 볼게요. Wouldn't it be risky for you right now?
Wouldn't it be risky For you right now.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헬스장에 매일 갈까 생각 중이야죠. So I'm thinking about going to the gym every day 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m thinking about going to the gym every day.
I'm thinking about going to the gym every day.
잘하셨습니다. 그것은 매일 하기에 너무 도전적이지 않을까 이죠. 여기 보시면 too to 나왔죠. 이 too to 용법은 뭐뭐 하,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wouldn't it be too challenging to do it every day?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Wouldn't it be too challenging to do it every day?
Wouldn't it be too challenging to do it every day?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Speak What You Think 파트 넘어갈게요. 이번에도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께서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은 어, 유튜브에서 어떤 컨텐츠에 관심이 있냐라는 거죠. So what kind of content are you interested in on YouTube? 이죠. 자, 그럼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What kind of content are you interested in on YouTube? 네, 답은요. I love traveling around the world. 나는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을 좋아해요. So I'm interested in traveling contents on YouTube 라고 하, 얘기를 하죠. 그래서 나는 유튜브 컨텐츠에서 여행에 관한 내용을 관심이 많아요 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우리 접속사 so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죠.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요. 어, 당신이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컨텐츠로 영상에 대해서 만들어 볼 생각이 있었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냐라는 질문이죠. So have you ever thought about making videos with that content you like on YouTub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할게요. Have you ever thought about making videos with the content you like on YouTube? 네, 답은요. Yes, I have. 그런 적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죠. I'm really thinking about making the videos to introduce the good places to many people. 아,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장소를 소개하는 영상을 만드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어 라고 얘기하죠. 근데 여기서 really는요. 정말로 라기보단 진심으로, 진지하게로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어, 대답뿐만 아니라 어, 자연스럽게 뭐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도 같이 얘기를 해주면 좀 더 풍미로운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모든 강의 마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저희 다음 시간에도 같이 공부하도록 해요. 바이바이!